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하디 s 판과 피리스가 두바이에서 진행한 파트너 둥운동 훈련 영상입니다. 하디추판이 워밍업으로 케이블 로잉을 한후 레풀 머신 프론트로 운동을 시작합니다. 램보드 코치는 하디 슈판 선수가 워밍업 운동을 빨리 진행하려고 하자 바로 천천히 하라고 얘기하며 몸에 열이 오를 수 있도록 천천히 운동을 진행해야 한다며 운동을 빨리 하려고 하지 말라고 얘기해줍니다. 피리스와 파트너 훈련으로 운동을 하는데 피리스와 하디 슈판은 워밍업 운동 방법이 살짝 다릅니다. 하디 슈판은 전체 구간을 천천히 당겨주는 느낌으로 운동을 진행하고 피리스는 최대 수축 구간에서 살짝 멈춰서 자극을 좀더 유지해주는 형태로 운동을 Good 진행합니다 아아2 o d Good. 타 하디추판과 피리스, 범스테드와 데리그 코치이기도 한 하니 램보드 코치는 하디추판 선수에게 마지막에 수축을 좀더 강하게 하라고 코칭을 해줍니다. <laughs> 피디스 선수는 은퇴를 한 후에도 꾸준하게 몸 관리를 하고 있고 예전 몸무형태를 꽤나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일 앰보드 코치가 천천히 당기고 마지막 부분에서 수축을 시라고 계속 주문합니다. Good. Good. 두 번째 운동으로는 리버스 그립 레플다운을 해줍니다. 프론트 레플과 마찬가지로 최대한 이완시켜주고 수축은 천천히 당기고 최대 수축 구간에서 잠시 멈춰주거나 수축을 강하게 해주라고 얘기합니다. 허니 램보드 코치는 레플 동작 시 어깨가 많이 딸려가지 않게 하고 등만 최대한 이완시켜주고 수축은 천천히 하고 최대 수축 구간에서 자극을 강하게 해줄 수 있도록 요구합니다.

하디 추판 선수가 중량을 더 올리려고 하지만 램보드 코치는 중량을 더 올리지 못하게 하고 자극을 최대한 줄수 있는 무게로 운동할 것을 요구합니다. 역시 적당한 무게로 최대 자극을 주는 게 보디빌딩의 최대 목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코칭이라고 생각됩니다. Good. 하디 츄판 선수의 얘기를 간단하게 번역하자면 항상 체육관에서 훈련할 때 여러분보다 더 경험이 많고 더 뛰어난 사람들과 파트너 운동 시 멋있는 무게를 줄일 때 원판을 끼우거나 빼는 것은 같이 운동하는 후배의 의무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의 전 챔피언이고 선배들을 대하는 예의라고 얘기합니다. 아랍 스타일의 운동 방식이 살짝 우리나라 운동 예의와 비슷한 것 같아 보입니다. <laughs> 피리스 운동 템포가 조금 빨라지려고 Good. 하자 램보드 코치는 Good. 바로 운동 속도를 control. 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디츠판 선수가 피리스 수축 구간을 좀더 지속할 수 있도록 서포터를 바로 해 줍니다. Like 서포터가 붙게 되면 횟수도 늘어나고 on, 마지막 횟수의최대수축구간에서 잠시 멈춘 동작을 해서 자극을 좀더 강하게 줄수 있도록 해 줍니다. Ooh, burn. Ooh, ooh. Good job. <laughs> Not bad. You should try competing. <laughs> 12 weeks on <only>. it. <laughs> that was that half the music. 허니 램보드 코치가 피리스 말을 아랍어로 얘기해 주면서 몸을 바꾸고 싶다면 일주일에 다섯 번 운동을 하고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의 식사를 12주 동안 꾸준하게 유지한다면 몸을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해 줍니다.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원하는 몸을 언젠가는 얻을 수 있다고도 얘기해 줍니다. 역시 보디빌딩은 꾸준히 몸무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뉴트럴 그립 로우입니다. 피리스 선수를 위해서 하디 추판 선수가 다시 원판을 빼줍니다. 지금 하는 운동은 우리가 알고 있는 로우와는 살짝 다른 형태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티바로우 형태인 것 같기도 한데 뉴트럴 그립으로 진행하면서 롱풀 머신에서 운동하는 것처럼 머신 쪽으로 이완을 많이 시켜주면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고 나서 센터에서 한번 따라해봐야 할것 같습니다. Good. <laughs> 피리스는 그립을 바꿔서 우리가 알고 있는 스탠다드 그립 바벨로우 형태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필리슨은 그립을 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 운동으로는 원암 덤벨로우입니다. 하디 추판 선수가 운동 선배에 대한 예의로 피리스가 운동할 덤벨을 준비해 줍니다. 예의 바른 하디 추판 선수네요. Yeah. <laugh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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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rol. Control 원암 덤벨로우 또한 빠르지 않은 속도로 Good. 운동을 Good. 진행합니다. 램보드가 지속적으로 무게를 컨트롤하면서 운동을 진행할 것을 코칭해 줍니다. 다섯 번째 운동으로는 시티드로우를 진행합니다. 허니랜보드 코치의 코치를 받는 선수들은 대부분 다른 선수들에 비해 운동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지 않고 천천히 진행하며 해당 부위 근육만 최대한 사용할 수 있도록 코칭을 받고 운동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소리> 여섯 데드리프트 3 0 0번째 운동으로는 데드리프트를 진행합니다 데드리프트를 진행하는데 무거운 무게로 진행하지 않고 두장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점점 중량을 올리면서 운동을 진행할텐데 최대한 집중해서 운동하고 펌핑이 되는 횟수까지 운동을 진행하라고 코칭해줍니다

어깨 후면 또한 등의 일부라서 등운동 시 어깨 후면 운동을 해주는 분들도 정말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올림피아의 파트너 등 운동 영상을 램보드 코치의 코칭까지 곁들여서 보게 됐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